내 이름은 어머니, 아들 노가입니다. 세계 최고의 선생님이 되세요. 그럼 이제부터 내가 너의 선생님이 되어줄게. 왜 내가 아닌데? 여긴 북한의 세계가 아니라 지옥의 세계야, 이 새끼야. 지금 나오세요. 음... 여러분, 오늘은 영어 수업이에요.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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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응, 음, 알았어. 그건 고전적인 진부한 표현이야.
선생님, 내 영어가 더 나은 것 같아요.
우크라이나에 대한 실제 사실. 무슨 일이야? 영어를 할 수 있나요? 이건 작동하지 않을 거야. 당신의 영어 수준을 확인해야 해요.
그러바 스라 스라.
야, 지암이, 이거 고양이야.
바람둥이 여자?
너 이것을 읽어보세요. 실수하면 머리가 깨집니다.
나.
공급, 성별, 번째, 안전한.
공급, 섹스 일, 두 번째, 안전한.
잘못된 안전해요, 여러분.
왜 세 대신 C인가요?
모르겠어, 개자식아. 머리를 긁적이다.
오!
다음은 먹트립바입니다. 와이파이. 이것을 읽어보세요. 와이파이, 자전거, 자전거, 어떻게 어떻게, 하얀 하얀색, 싱글, 외로운. 잘못된! 나 외롭다 얘들아. 아치 왜 아이와 이 발음이 헷갈리나요? 모르겠어요. 머리를 긁적이다. 아이스 커피. 이제 성적이 망가졌구나 이 새끼들아.
<laughs> 아, 진짜 진짜 이렇게 나왔어요. <laughs> 영어를 발명한 멍청이는 누구였나요?
문제는 이 새끼의 눈물과 콧물을 모두 <laughs> 없애야 한다는 것이다. 그게 내가 말한 거야. 그래서 나는 그 영어 배우는 놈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. 내가 해냈어 얘들아.
액타, 이건 팀카야.
이것은 타임머신이다. 우리가 가자.
롤롤롤롤.
우와! 우와!
롤롤롤.
당신은 영어를 발명한 멍청이입니까? 으아! 어허! 이제부터 우리말은 만능 알파벳이 됩니다. 큐 큐 큐 큐 큐 큐 큐 큐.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이 년쯤에 어떤 바보가 영어를 창시한 노인을 죽였기 때문이다. 오늘날의 만능 알파벳은 극도로 복잡하기로 유명합니다. 산스크리트어가 되다. 와, 그를 살려내야 해요. 우리가 가자!
호롤로를 후후후 휴 후
일어나세요, 천사님. 우와! 우와! 와, 내가 이거 저장했어. 사용!
호롤롤롤비비 호롤롤롤비비.
무엇? 노트! 슬픈 음악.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. 자, 여러분, 우리의 조상은 마마솔라주입니다. 그렇구나 얘들아.